했더니 어, 몰랐습니다. 또 그러겠네. 모르, 모를 수도 있죠. 뒤에다가 성적 지향 딱 하나 넣어갖고 하니까. 앞으로 기업도 그렇습니다. 이 김영란법 때문에 이제 각자 도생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누가 나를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교회. 한국교회도 일단 내년에 살아남아야 한다는 거예요. 아, 물론 지금 부흥 잘하는 교회 뭐 그따위 소리를 하고 있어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일반적인 지금 교회를 제가 에, 생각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한국교회를 청와대가 도와주겠습니까? 국회가 도와주겠습니까? 전방위적인 포위에 갇혀 있습니다. 제가 뭐 부흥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저기 많이 이 연합 집회나 또 어쩔 수 없이 개교회 가끔 갑니다. 제가 가보면 한 오, 육 년 전하고 또 달라요. 교회 분위기가요. 자꾸 침체되어 갖고 죽어가고 있고, 아, 그냥 이대로가 좋고 뭐 어떤 도전의식도 없고 희망도 없고. 예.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제가 희망적인 얘기를 하나 좀 드리려고 하는데, B급 상품의 재발견이라는 아, 이, 이 신조어가 생겼죠. 옛날에는 전부 브랜드에 현혹이 되고 명품에 눈이 팔렸습니다. 물론 지금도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어, 이 그 이하는 B급, 아, 뭡니까? 그 이 사람들은 브랜드, 그러니까 최순실 씨도 조사받으러 가면서 칠십만 원짜리 신발, 어, 그 신발이 벗겨졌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막 코미디 프로가 나오잖아요. 어머 내 신발, 어머 내 신발. 목사님들은 전혀 이런 감각이 없으세요. 성경만 읽으시고 기도만 하시고 참. 아, 참. 이게 이 그 목사님들이 기도하시고 성경 읽으셔야지만 이 시세를 모르면 안 돼요. 시세, 트렌드를 알아야 돼요. 예, 그래야 이 젊은 성도들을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평균 연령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아직도, 예, 우리는 아직도 사십, 평균 연령 삼십 후반, 사십 초반입니다. 뭐 여러분 가끔 화면 보시면 그냥 교인들이 쫙 젊잖아요. 제가 이렇게 감각이 있으니까 그래요. 자, 어쨌든 B급 상품의 재발견. 대부분은 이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에 속한 사람들은 지금도 뭐 이천만 원짜리 오천만 원 시계 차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부 B급 상품의 재발견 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성비 때문에. 그러니까 가성비라는 것은 가격 대비 성능이란 말이죠. B급이지만 오히려 실용적인 제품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 중소교회에 적용을 한번 해보자 이겁니다. 옛날에는 성도들이 이름난 교회, 딱 여러분 보세요. 온누리, 뭐 사랑의 교회, 여의도 숨, 이런 교회만 찾았어요.
예. 왜냐하면 그런 교회는 프로그램이 있고 브랜드가 있고 뭔가 있잖아요. 아, 나 어디 교회 다닌다. 뭐 이 소속감, 자존감. 근데 여러분, 이제는 중소교회가 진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만 붙잡으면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이 생겨요. 예. 자, 그래서 옛날에는 큰 교회, 막 그냥 그런 교회 찾았지만 소위 말하면 백화점과 같은 교회죠. 근데 지금은 백화점이 아니래도 전문점과 같은 교회만 되면 얼마든지 중소교회도 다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목회자에게 얼마나 내공이 있는가. 오늘 두 분들, 배만석 목사님, 이, 이춘복 목사님 다 이게 내공이 있잖아요. 내공이요. 그리고 뭐 졸아도 된다고 하지만 조는 사람 하나도 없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요. 예. 내공이 얼마나 있고 그 교회에 얼마나 내실이 있는가. 예, 그러니까 교회가 재발견됩니다. 성도들이 그런 교회를 찾고 있다. 여러분, 제가 우리 이걸 알고 우리 교회를 대형 교회에 진입을 시켰던 한 케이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프로그램이 뭐 이렇다 자랑할 수 있는 교회도 아니고 브랜드가 대단한 교회도 아니고 여의도나 강남에 있는 교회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 먼 곳까지 오시느라고 왜 부장님은 왜 우리 교회에서 오려고 하느냐 말이요. 강남이나 저 여의도나 어디 좋은 데죠. 개봉동도 더 낫잖아요, 우리보다는요. 예. 그렇게 가실 일이지 왜 이리 오려고 하시는가 하여간 모르겠는데, 에, 여러분, 우리 교회는 완전 B급 교회였습니다. B급 교회를 현대인들로 하여금 신도시 주민들에게 바로 A급 교회로 재발견되게 제가 성공한 사람의 케이스 중에 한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변방의 교회가 이제는 여러분 자랑으로 듣지 마시고 서울의 교회들이 하지 못하는 엄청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동성애 차별금지법, 이슬람 등, 그리고 미디어 선교도 여러분 에, 전부 저희 교회가 이제 앞장서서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뭐 공영방송에서 작년에 주기철 다큐, 영화까지 전부 우리가 후원을 했어요. 예, 이번 성탄절 다큐도 우리 총회가 소개되고 아마 지엠에스가 소개되고 저 말레이시아의 정글의 성탄절을 예, 소개하게 되는데요. 예, 그리고 또 삼일절 윤동주 다큐 전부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공영방송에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활동과 지엠에스가 소개된다. 여러분 가슴 뛰지 않으세요? 아니 뭐 그게 무슨, 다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고. 예?
자, 그러면 곤란하죠. 자, 그, 그런 것들이 이제 간접적으로 소개될 텐데, 어쨌든 여러분 역사를 한번 보십시오. 몽골이나 외놈들이 우리 조선을 침략할 때 도성에 있는 장수들은 여러분 다 임금님 모시고 도망가거나 도성을 방어하지 못했어요. 이 관리 리더십 가지고는 안 돼요. 그런데 임금은 도망가기 급급했지만, 근데 여러분 누가 나라를 지켰느냐? 변방의 장수들이었습니다. 위기 때는 변방의 장수가 나서서, 그런 것처럼 한국교회가 전방위적으로 공격을 당하고 있을 때 제가 지금 보면요, 변방의 목사와 교회들이 일어서고 있는 겁니다. 제가 스스로 변방의 장수라고 자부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이런 쪼크를 해도 통하지도 않는 목사, 참 진짜 강의하기 더럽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교회가 지금이야말로 이제 A급 교회죠. 근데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B급이었다 이거예요. 시대가 B급 상품의 재발견이요. 제가 이 강의 안에, 여러분 강의 안에는 먼저 중소교회 순환의 시대를 예고하였지만 이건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오늘 제 책을 저도 모르게, 나는 우리 부교역자들이 결정을 했더라고요. 난 왜 내 책이 나가냐 그랬더니 어, 그렇게 한다고. 여러분 그 이 이십일 세기 뭐 그 new trend, 목회 new trend죠. 이거는 제가 한 일 년 준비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보시면 안 되고요. 한번 보시면 내년 목회 계획의 이 트렌드 방향이 여러분들에게 아마 다 설정이 될 겁니다. 교회 상황이 다르지만 한번 처음에 목차만 봐도 아하, 그리고 한번 읽어보시면 내년 목회의 계획이 아마 딱 설정이 될 겁니다. 하룻밤이면 다 읽으니까요. 자, 아, 그런데 이제 중소형 교회 순환 시대를 예고하고 이런 거 다 지나갑니다. 다 지나가고, 왜냐면 뭐 강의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다 지나가고, 중소형 교회의 장점과 기회를 한번 보실까요? 확실한 동네 교회가 될 수 있고, 그냥 줄거리만 넘어갑니다. 특성화와 전문성을 살릴 수 있고, 교회를, 교회를 위한 서비스가 담임 목사 중심으로 확실하게 될 수 있고, 뭐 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저는 여기서 제가 지금 강조하려고 하는 건 이천십칠 년 중소교회 대안과 전략을 한번 몇 가지로 제가 한번 주제만, 예, 교회마다 상황이 다르니까, 첫째는 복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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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음적 교회로 다시 한번 설정을 해보라 이겁니다. 복음이면 뭐 무슨 복음이냐. 음. 예, 여러분, 복음을 이십일 세기 목회연구소 소장인 김두현 박사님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어요. 첫째는 급진적 복음이에요. 이게 radical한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그 한국교회가 너무 힐링, 아까 오늘 총무님도 그런 얘기 하시대요. 마사지 설교. 좀 유식한 말로 하면 힐링, 힐링하는 설교, 치유 설교라고 하죠. 근데 이것도요, 한때 갔어요. 그리고 이런 설교를 함으로써 뭐 이렇게 수평 이동을 많이 혜택을 받은 목사님도 계시는데, 아, 물론 힐링도 필요하죠. 이 힐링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아프니까 청춘이고 뭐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고 이런 책들이 막 강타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에, 어느 기자가 깠지요. 항우울제 같은 이런 그 책에 불과하다. 우울증은 약으로 해결이 안 됩니다. 충격을 주고 상담해서 약으로 안 돼요, 우울증은. 저 우리 저, 어, 아, 계신 것 같더만. 예. 자, 주진만 목사님 저 뒤에 맞아요? 주진만? 예. 그러죠? 저 주진만 목사님은 고려대학교에서 상담 그 석사를 하셨는데 박사도 안 하고 지금까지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우울증은요, 네, 우울증은 격리할 때는 모르지만 이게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뭐 항우울제, 뭐 그 치유 설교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결국은 교인들을 더 나약하게 하고 교인들을 다 비리비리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정말 교회를 군사로 무장하고 정말 교회를 전투적인 교회로 만들려면 radical한 복음을 전해야 돼요. Radical은 뭐냐? 변화시키는 거죠. 바로 급진적인, 예? 그냥 예수 믿고 아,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그러면 교인들이 안 오지 않느냐. 이거는 제가 이 방법 어프로치는 제가 설명할 수, 여러분 저같이 설교를 투박하게 하고, 예, 저처럼 목소리도 이렇게 뱀장사 큰아들 소리고 해도 여러분 지금 저희 교회의 실력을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예. 그래도 여러분 주일날이면 여러분 뭐 모르겠습니다. 우리 주일학교만 해도 사천 명이 넘어 오천 명입니다. 여러분. 주일학교 오천 명 모이는 교회가 과연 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있나 한번 보십시오. 그러니까 자, 작년은 말할 거 없고, 자, 그 다음에 급진적 복음, 그 다음에 선제적 복음. 이 선제적인 복음은 에, 이제 복음을 잘 전하기 위해서 에, 좋은 소식, 또 에, 그 저 선물 공세, 뭐 이 책에 다 나와 있습니다. 제 책에 다 나와 있으니까. 그 다음에 공익적 복음. 그래서 저희 교회는 에, 뭐 여러 가지 목회 생태계를 위해서 진짜 많은 돈을 씁니다. 뭐 육이오 참전용사 행사를 비롯해서 이 공익을 위한, 사회적 공익을 위한, 이 공익적 복음이죠. 교육의 공익을 위해서. 자, 이 복음 위에 한번 좀 더 서 있는 교회를 한번 세우려면, 자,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제가 이게 주제를 줬으니까 여기에 목회 계획을 한번, 내가 우리 교회는 내년에 이런다, 그 백날 소용없고, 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개혁입니다. 내년에 또 목회 화두는 개혁입니다. 이천십칠 년 예, 개혁. 그럼 개혁은 뭘 하느냐? 목회자 자신의 삶의 개혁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나는 내년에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하겠다. 예. 뭐 이런 걸 예, 목회 하나의 어떤 그랜드 디자인으로, 마스터 플랜으로 삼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교회 죽은 제도, 있으나마나 하는 제도, 역기능을 하는 이런 제도를 개혁을 할 필요가 있어요. 예. 개혁을, 살아있는 조직. 아, 이게, 음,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이따가 뭐 마쳐야 될 시간이 있어서, 그 다음에 마이크를 잡고 좀 조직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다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근원, 본질, 원형을 향한 추구. 예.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종교개혁의 방향이 ad fontes 아닙니까? 근원, 원형. 원형, 원형, 원형. 예. 성경이 말하는 원형교회는 어떤 것인가? 자, 그런 내용이 제 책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예. 그 다음에 생명입니다. 생명. 지금 한국교회가 생명력을 상실해 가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내 목회에 이 생명을 주제로 하는 것은 어떤 전략을 세울 것인가? 보세요. 예, 그러면 여기서 있어서 구체적으로 간다면 프로그램보다는 생명 중심의 교회. 프로그램보다는. 저희 교회는 뭐 다 우리 새벽기도 배만상 목사님이 장학금 얘기했으니까 저는 그 장학금은 제가 알기로 목포의 백동조 목사님이 아마, 아마 시발점을 이뤘지 않나 싶어요. 제가 알기로는. 예. 그래서 제가 배, 저, 에, 그 백동조나 배씨나 똑같네 보니까 백동조 목사님한테 저도 배워서, 어, 제가 했는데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이게, 에, 그 봄, 여름 하는데 이 여름에는 잘못하면 아이 곤란하더라고요. 막 그냥 뭐 학교에서 비, 왜냐면 애들이 막 다 학교 가서 좋으니까, 예, 항의를 받고 그래서 야, 우리 그러지 말고 이월달 학기말 방학 때 하자. 예, 그렇게 하는데 뭐 배만상 목사님 강의를 좀 참고하시고, 저희 교회는 프로그램보다 생명 중심, 그러니까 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일월 삼일까지 제가 개척 때부터 신년 축복성회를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예. 자, 근데 지금은 아주 성숙돼 있어요. 아주 그냥, 예, 여러분, 본 교회에서 담임 목사가 집회를 하는데 이 큰 예배당이 꽉 차서 기가 막힌 집회가 되죠. 그 다음에 여름 수련회, 여름 수련회 에, 아마 작년, 올해, 올해죠. 사천 한 몇 명이 갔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천, 하여간 뭐 백 명인가 뭐 이백 명인가가 집단 생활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다 그냥 가둬놓고 여기에서 신년 축복 속에서 에, 이건 신년은 에, 이제 하나의 어떤 하나님 섬김, 그 다음에 하나님의 어떤 축복, 은혜를 강조한다면 여름 수련회는 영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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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성을 깨우는 그런 주제로 합니다. 어, 그런가 하면은 생명나무 신앙훈련, 예, 생명나무 신앙훈련. 이거는 저는 이 생명나무는 예, 우리 예, 뭐 서철원 박사님 또 그 김 누구죠? 아, 이거 저 조직신학 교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막 은퇴하셨는데. 예, 지금 끝내? 끝내라고? 아니 지금 나팔 다 불어놓고 이제 와서 끝내라고 하면 조금만 더 할게요. 예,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제가 신학적으로 다 검증을 받았습니다. 심포지엄까지 했는데 생명나무 신앙훈련, 그 다음에 생명 활력 있는 분위기, 분위기가 중요하다는 건데 좀 영상을 보려주다가 끝나라고 하니까. 자, 그 다음에 예, 그런데 이 교회 분위기를 젊게 하는 게 굉장히 예, 중요합니다. 교회도요 <clears throat> 출생기가 있고, 도표 한번 보여주실래요? 출생기가 있고 성장기가 있고 절정기가 있고 쇠퇴기가 있고 소멸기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 교회 성장학자들이 예, 이야기하는 걸 제가 도표로 얘기한 건데, 자, 교회가 세워지죠? 그리고 이제 성장을 해요. 그러면 교회가 젊고 역동적인 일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계속적인 출생운동, 전도를 하지요. 근데 교회는 어느 교회나 절정기가 있어요. 여러분의 교회는 절정기에 왔습니까? 그러면 절정기에 왔는데 절정기에 와서 내가 적당하게 목회하고 적절하게 하면은 결국은 쇠퇴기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절정기에 오는 교회는 두 가지를 잘해야 돼요. 다시 목회에 올인하고 거룩한 새 피를 수혈해야 돼요. 새 피를 수혈해야 돼요. 새 피. 이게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성령의 은혜죠. 이걸 계속해서. 그래서 이제 여기 새 피를 이제 아마 제 책에 나와 있을 겁니다. 새 피, 성경 구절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의도적으로 젊음의 분위기와 문화를 만들어요. 이 교회는 자치직 같아야 되잖아요. 어떤 교회는 뭐 초상집을 자랑하지만, 여러분 교회가 계속해서 막 시끌벅적하고 일을 하고, 아까 이춘복 목사님처럼 막 부목사님들 막 개척시키고 막 이게 전부 다 교회를 젊게 하는 거라고요. 그 다음에 교회를 젊게 할 뿐만 아니라 분위기를 그럴 뿐만 아니라 문화를 그렇게 만들 필요가 있어요. 문화를. 예, 여기에 대한 설명은 제가 더 이상 할 수가 없고, 예, 이 문화를 만들려면은 목사의 언어부터 달라야 됩니다.
총신대 신대원의 에, 김덕윤 교수라고요. 에, 김덕윤 교수가 맞을 겁니다. 근데 이분은 화행이론이라는 설교학을 에, 박사학위를 받고 최근에 총신대로 오셔서 새로운 설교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one point narrative story 설교를 하라고 그렇게 에, 교수들이 가르쳤지만, 물론 그렇게 하는 게 좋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게 삼대지를 하건 one point를 하건 간에 화행, 말의 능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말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강의를 해도 매가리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커뮤니케이션이 딱 되잖아요. 이게 말의 능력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소리는 지르는데 이게 전달이 안 되고 졸기만 해요. 화행, 화행. 그래서 이제 이런 설교학을 가르치고 있는데, 에, 목사가 때로는 에, 젊음의 언어, 문지방 언어, 어, 이런 걸 쓰면서 이 교회의 연령을, 이 정신적 나이를 젊게 만드는 게 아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럴 때 이제 교회가 남녀노의 빈부귀천 막 이렇게 대중적으로 모여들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세움입니다. 세움. <clears throat> 세움. 어, 세움은 어, 지금 부흥 코드보다는 세움 코드. 지금 이제 아, 제가 이 그 제 책을 쭉 보십시오만은 과거에는 미국 교회가 에, 커뮤니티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부흥 코드였습니다. 이런 얘기 하면은 잘 못 알아들으실 거예요. 이게 릭 워런이나 지금도 이제 뭐 목사님들이 막, 막 부흥의 파도를 타라. 이건 전부 다 미국 구식입니다. 지금은 세움, 세움, planting이라는 거예요. 세움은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 기존 교회를 다시 재건축하고 리모델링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이제 다른 교회를 부목사를 통해서 개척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지금 여기서는 제가 뭐냐, 개교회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교회를 어떻게 리빌딩할 것인가, 다시 내년에 세운다. 제 책을 좀 참고하세요. 그 다음에 중직자를 church planter로 훈련하라. Church planter, 교회를 세우는 사람으로. 요걸 제가 조금 책에 조금 더 잘 했어야 되는데 조금 부족함을 느낍니다만은, 자, 중직자를 church planter로 훈련하라. 그 다음에 제자보다 디아코노스. 여러분 제자 훈련 좋지요. 아, 그러나 하여간 저는 제자보다도 디아코노스를 더 강조하는 사람입니다. 디아코노스. 디아코노스는 하인이고, 요즘 여러분 제자 훈련 제가 절대 비하는 게 아닙니다. 왜 제자 훈련 받은 사람이 왜 교회를 막 이런 의문이 사실 생겨요. 제자 훈련하신 분들은 잘 하시기 바랍니다만은, 그러나 제자 훈련 너머에, 제자 훈련은 사도행전까지 제자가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에, 그 사도, 그 저 바울 서신, 바울 서신 안에는 교회가 세워졌을 때 바울이 제자란 말을 안 쓰고 디아코노스라는 말을 썼습니다. 하인이란 말이죠. 자, 제 책을 참고하시고, 그렇다고 여러분 제자 훈련 잘 하셔야 됩니다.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렇게 한다 이거죠.
이걸 세움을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비상입니다. 비상. 예. 이제 내년에 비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목회에 다시 한번 집중하시고 캠페인을 잘해요. 캠페인, 현수막 캠페인, 그 다음에 신앙의 역설화. 뭐 이거 부르다가 다 끝납니다. 그냥 시간. 신앙의 역설화. 여러분, 다윗이가 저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삼천 명이 포위됐어요. 십황무지에서. 여러분, 십황무지 했더니 아, 성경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어떤 사람이 제 설교를 텔레비를 보고 목사님 욕하지 마세요 하고 편지를 보내왔더라고요. 십은 욕이 아닙니다. 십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십황무지에서 어, 이제 삼천 명이 갇혀서 죽임을 당할 때에 십 사람들이 사울에게 가서, 아이고 저때 그러면 욕처럼 들리죠. 이 십 사람들이 에, 요거는 이제 이춘복 목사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십 사람들이 그래야지. 근데 저는 발음이 강해서 십 사람들이 가서 밀고를 해가지고 다윗이 죽을 때가 돼요. 죽어요. 근데 그때 다윗이가 시편 오십사 편 육 절에 보니까 딱한 죄를 드리, 드렸다고 고백하고 있잖아요. 이런 게 이제 시, 그러니까 이 성도들은 그 역설화법, 역설신앙을 가르치는 게 기가 막 내년에 힘들수록 그럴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럴수록 우리가 하나님께 붙들자, 이런 걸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목회 계획을 한번 세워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 에, 에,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주목할 것은 에, 지금은 성도들이 스칸디 스타일로 가요. 스칸디, 스칸디. 스칸디는 북유럽 사람들처럼. 예, 그런데 과거에 우리 선배들은 서바이벌, 서바이벌. 아마 배만석 목사님, 에, 또 우리 이춘복 목사님 보면 우리 한 세대가 선배인 것 같아요. 저도 어, 이제 교회 개척한 한 이십칠 년 이렇게 되는데 우리도 이제 삼십 주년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저 때만 해도 이제 서바이벌 스타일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 전부 다 목사님들 보면은 뭐 내년에 목회 계획을 에, 세미나한다 별로 안 모이는데 어, 뭐 제주도에서 여행을 하면서 저녁만 세미나한다, 또 어, 베트남을 여행시켜준다 그러면요 얼마 그냥 몇천 명이 그냥 경 이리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 우리 목회자들도 이렇게 삶의 스타일이 바꿔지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타이거 스타일로 또 서바이벌, 우리 자신도 서바이벌 목회를 하고 어떻게 우리가 에, 내년에 이런 목회를 세울 것인가. 그 다음에 말씀의 조명과 비상기도. 예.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머지는 예, 이제 책을 보시고, 제 책뿐만 아니라 저 뒤에 가면 제가 어느 책을 참고하고 누구에게 특강을 받았느냐, 김두현 박사라고 저기 보면 교회 예, 뭐 이십일 세기 목회연구소 소장 예, 책이 있을 겁니다. 교회 세움이라든지 또 저녁 기도이라든지 밤 기도이라든지 이런 책을 참고하셔서 내년 목회를 세우는데 요긴하게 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뭐 시간 다 갔습니다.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점심 먹고 조금 늦게 시작해서 아마 시간 없으리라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바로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도 전략으로 세워진 교회 천안성실교회 서지철 목사님 강의 앞서서 전남도의 사랑의 교회 이기 목사님께서 기도하신 후에 강의 듣도록 하겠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신 하나님, 독생자 아끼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보내셔서 그 보혈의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과 천국의 시민권자를 삼아주시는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